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캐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자, 슈퍼지와의 길드전이네요. 오랜만에 슈퍼지와 붙네요. 자, 오늘 길드전은요, 뭐 딱히 조건 없고 한번 요거 1번, 예, 슈퍼지 길드의 1번 분 한번 뚫어볼게요. 1라운드 같은 경우는 물드, 불아크, 불신수죠. 요것도 15성이네요. 그리고 2라 같은 경우는 물이프, 불사막, 풍무희, 대세방덱 중에 하나죠. 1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물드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무한 면역로로 가야죠. 저도. 근데 상대방에 이 불아크가 있어요. 불아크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도 무한 면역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과 저도 무한 면역으로 가면 아마 불아크는 해제가 있고 저는 물선인이죠. 면역로로. 쉽지 않을 거예요. 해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전략을 바꿔서 여러분, 예, 저도 디버프로 얼려보겠습니다. 해제로로 데려가는 거죠. 일반 방대.
두두두두두두.
브라엘 쌍가루다는요, 여러분 사실상 1번 방 물드가 세서요. 브라엘이 아마 그냥 죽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저 해제로 뽑았으니까 여러분 해제를 한번 써볼게요. 예. 요접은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사실 물드가 없어요. 여러분 해제하고 물드로 얼리면 좋겠는데 상대방이 불속성 2개, 물드 하나죠. 저는 공격형 물드, 예, 보급형 서민 물드, 물호문을 한번 써보고요. 그 다음에 풍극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
예. 서민 공덱과 저와는 잘 어울리지 않지만 여러분 뽑았으니까 한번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전략은 간단하죠? 근데 문제점이 여러분 하나 있긴 있어요. 제 물해적과 물호문은 의지가 아닙니다. 예, 그게 큰 문제긴 한데 여러분 뭐 상관없죠? 보여드릴게요 한번.
え、なになに？
상관없으면 안 되긴 하는데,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2라에 그냥 면역력을 쓰면 됩니다. 불사막 하드 카운터는 여러분 풍무희예요. 제가 풍무희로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한번 해서 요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 빨별분이라, 예, 쉽지 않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요거 1라가 약간 고민이 되네요. 브라크와 턴이 아마 다 연계되어 있을 거예요. 제 풍극지가 턴이 좀 더 빠르면 좋겠네요. 물해적 리더를 썼으니까. 그렇죠. 잡았죠? 자, 풍극지 사기성은 여러분 이겁니다. 100% 해제. 진짜 몹을 뽑으면 여러분 정말 좋긴 좋아요. 이러면 하면 안 되지만. 자, 그리고 전체 반가 걸어줬죠. 자, 여기서 여러분 제가 먼저 얼려줍니다. 근데 문제점은 여러분 브라크가 선턴이 아니었기 때문에 브라크가 얼지 않으면 저는 큰일납니다. <laughs> 예, 한번 가볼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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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빙결! 아! 아!
Surprise, motherfucker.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이럴 수가 있나요? <laughs> 와, 이건 진짜 여러분, 와, 이건 말이 안 되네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이건 아마 여러분 제가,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예, 일단 어떻게든 물들을 제거해야겠죠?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건 너무하네, 콥토스. 일단 그래도 물들을 제거했어요, 여러분. 물들을 제거했으면요, 일단 손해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깰 수 있겠죠, 아마. 아이씨, 북주 터지지 마. 자, 풍극지를 잃긴 싫은데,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죽였죠? 성전 찾고요. 예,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게 뭐 아시겠지만, 이게 뭐, 제 의도대로 여러분 되진 않았지만, 여러분, 풍극지 죽으면 안 되죠? 요렇게 해서 이길 수는 있습니다. 이게 풍극지의 사기성이에요.
없어도 다른 것들이 많은데 영철이 형한테는
예. 근데 어떻게 불아크가 안 얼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하여튼간, 요렇게 해서 1라운드 승리 가져왔고요. 정말 엄청난 레전드였네요. 예, 아씨, 불아크 자식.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요, 아직도. 자, 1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 예, 요게 제일 중요하죠? 그렇지! Nice. Yes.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렇게 저항이 높으면요, 여러분, 요렇게 돼요. 그리고 무리프가 특이하게 풍무희를 쳤네요. 지가 무리프를 치다가. 이러면 저는 thank you죠, 사실. 예, 이렇게 해서 피를 채워줍니다. 피를 채워주면 아마 상대방 무리프가 다른 애를 칠 거예요. 보시죠, 한번. 아마 무리프 안 칠 겁니다, 제 무리프를. 아우, 모션 느려라.
잘했다. 딸이 또 이렇게 선물해서.
예, 그렇죠. 예, 예언 쩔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제거해주면 여러분, 사실상 이렇게 되면 이제 오토 돌리셔도 돼요. 예, 이제는 저 방금 여러분 보셨죠? 저 패시브가 빗나가면 여러분, 이제, 아, 저 패시브가 아니라 이번 스킬이 빗나가면 스킬이 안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근데 물선인이 안 빗나갔는지는 모르겠네요. 예. 반각에 걸렸긴 걸렸죠? 요 방덱 같은 경우는 여러분, <clears throat> 면역력가 제가 좋다고 하는데, 면역력보다도 여러분, 이 풍무희가 정말 좋습니다.
뭐라 그러는 거야?
불사막의 카운터 칠 풍무희가 좋고요. 사실상 여기 불아크는요, 물선이 대신에 불아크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무리프랑 풍무희가 여러분 무리프를 칠 거기 때문에 불아크는 좋지 않고요. 예, 요렇게 하면 좋아요. 예, 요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예, 레전드 판이었네요. 아, 정말 정말 어처구니 없는 판이었네요. 예, 하여튼간 뭐 제가 여러분 서민덱을 쓰진 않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몹 중에서 제일 고급 몹을 썼지만 여러분, 요런 몹, 확실히 몹이 있으면 여러분 길드전에 편하다는 점. 예, 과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요 앞에 1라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까다로웠던 덱이에요. 뭐 해봤자 비디누 요런 덱으로 비디누로 갔었죠. 근데 여러분 사실상 요거는 엄청 좋아져 이제 예, 몹을 뽑긴 좋은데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뚫을 수 있다는 점 한번 예, 평가해 볼게요. 예, 이번 주 제가 처음 들어갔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방어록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뭐 이번에는 부러워하실 분도 있겠지만 여러분 예, 딱히 공략은 아니었는데 공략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예, 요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